삼각비와 길이. 일. 직각삼각형의 변의 길이. 각 B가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에서 먼저 각 A의 크기와 빗변의 길이인 B를 알 때 나머지 변의 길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 먼저 A, 높이를 구하는 방법은 빗변과 높이, sin A를 이용할 수 있겠죠? sin A는 B분의 A입니다. 이때 양변을 B씩 곱하게 되면 A는 B sin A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따라서 A를 구할 때에는 빗변 B에 sin A를 곱해서 구할 수 있죠. 이제 밑변의 길이인 C를 구해볼까요? 빗변과 밑변, 코사인 A를 활용할 수 있겠네요. 코사인 A는 B분의 C입니다. 주어진 식을 양변에 B씩 곱하게 되면 C는 B 코사인 A입니다. 따라서 밑변의 길이인 C를 구할 때에는 빗변의 길이 B에 코사인 A를 곱하시면 되겠네요. 이번에는 각 A의 크기와 밑변의 길이인 C를 알 때에 나머지 변의 길이를 구해보도록 하죠. 먼저 높이인 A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밑변과 높이이므로 이는 탄젠트 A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는 C분의 A이고 주어진 식의 양변에 C를 곱하게 되면 A는 C 탄젠트 A가 되겠죠. 따라서 이때 높이 A를 구하는 방법은 밑변의 길이 C에 탄젠트 A를 곱하시면 되죠. 이번에는 빗변의 길이를 구해보도록 하죠. 밑변과 빗변, 바로 코사인 A를 이용할 수 있죠. 우리가 변형시킨 식에서 한 번 더 양변에 코사인 A를 나눠보도록 합시다. 그럼 이때 B는 코사인 A분의 C가 되죠. 따라서 빗변은 코사인 A분의 밑변의 길이, 이를 이용해서 구할 수 있습니다. 또한 기준각인 A의 크기와 높이 A를 안다 라고 했을 때 나머지 변의 길이를 구해보도록 합시다. 먼저 빗변의 길이를 구해보도록 할게요.
빗변과 높이가 주어졌으므로 이는 사인 값을 통해서 설명할 수 있네요. 그럼 변형시킨 식에서 한 번 더 양변에 사인 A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그럼 B는 사인 A분의 A가 됩니다. 따라서 빗변의 길이를 사인 A분의 높이의 길이 A로 구할 수 있겠네요. 이제 나머지 한 변인 밑변의 길이도 구해볼게요. 우리는 높이와 밑 변의 길이를 알므로 탄젠트 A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역시 변형시킨 식에서 한 번 더 양변을 탄젠트 A로 나누겠습니다. 그럼 C는 탄젠트 A분의 A가 되겠네요. 밑변의 길이 C는 탄젠트 A분의 높이를 이용하여 A 구할 수 있겠네요. 그 과정은 참고 부분에 다시 한번 정리되어 있습니다. 그럼 오른쪽 그림과 같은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에서 변의 길이를 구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삼십 도를 기준으로 했을 때 에이씨, 높이의 길이를 구해보도록 합시다. 기준이 되는 각의 크기와 빗변의 길이가 주어졌습니다. 그럼 우리는 사인 삼십 도를 이용하여서 정리할 수 있겠네요. 사인 삼십 도는 사분의 선분 에이씨가 되고 양변에 사를 곱하게 되면 선분 에이씨는 사에 사인 삼십 도를 곱하여 구할 수 있죠. 우리는 사인 삼십 도의 값이 이분의 일이다 라고 학습하였죠. 즉 사에 이분의 일을 곱하면 선분 에이씨의 길이는 이가 됩니다. 같은 방법으로 이번에는 밑변의 길이인 선분 비씨의 길이를 구해볼게요. 빗변과 밑변이므로 코사인 삼십 도는 사분의 선분 비씨, 양변에 사를 곱해서 식을 정리할 수 있겠죠? 빗변인 사에 코사인 삼십 도를 곱하면 됩니다. 이때 우리는 코사인 삼십 도가 이분의 루트 삼임을 학습하였습니다. 즉 사에 이분의 루트 삼을 곱하게 되면 이 루트 삼, 선분 비씨의 길이가 이렇게 구해졌네요. 확인 일. 오른쪽 그림과 같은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에서 X, Y의 값을 구해보도록 합시다. 단 사인 오십 도는 영 점 칠칠, 코사인 오십 도는 영 점 육사로 계산해 보도록 합시다.
기준이 되는 각의 크기는 오십 도, 그리고 빗변의 길이가 주어졌습니다. 그럼 높이에 해당하는 선분 에이씨의 길이, y의 값을 먼저 정리해 볼게요. 우리는 사인 오십 도는 십분의 y, 주어진 식의 양변에 십을 곱해서 간단히 빗변 십에 사인 오십 도를 곱해서 y의 값을 구할 수 있죠. 이때 우리는 사인 오십 도를 영 점 칠칠로 계산하기로 했습니다. 따라서 그 값은 칠 점 칠, y의 값입니다. 이제 밑변의 길이인 x의 값을 구해보도록 합시다. 이는 빗변과 밑변, 코사인 오십 도는 십분의 x가 되므로 양변에 십을 곱하게 되면 x의 값은 빗변 십에 코사인 오십 도를 곱해서 구할 수 있죠. 이때 코사인 오십 도는 영 점 육사로 계산하기로 하였습니다. 따라서 이때 x의 값은 육 점 사가 되네요. 다시 한번 그 값을 정리하겠습니다. x는 육 점 사, y는 칠 점 칠. 이. 일반 삼각형의 변의 길이. 일. 두 변의 길이와 그 끼인 각의 크기를 알 때 나머지 변의 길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 두 변의 길이가 각각 A, C이고 기준이 되는 그 끼인 각의 크기가 주어졌네요. 그럼 어떻게 나머지 한 변의 길이인 에이씨의 길이를 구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먼저 직각삼각형 A, B, H에서 기준이 되는 각의 크기와 빗변의 길이가 주어져 있습니다. 그럼 먼저 선분 에이에이치의 길이는 빗변 C의 사인 B를 이용하여 선분 에이에이치의 길이를 정리할 수 있네요. 뿐만 아니라 밑변의 길이인 선분 비에이치의 길이도 빗변 C의 코사인 B를 곱하여 그 선분의 길이를 구할 수 있죠. 그럼 이제 선분 씨에이치의 길이는 A에서 선분 비에이치의 길이를 빼서 선분 씨에이치의 길이를 A 빼기 C 코사인 B로 나타내 보도록 합시다. 그럼 이제 선분 씨에이치의 길이도 구하였고 선분 에이에이치의 길이도 구하였으니 삼각형 에이에이치씨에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서 이제 선분 에이씨의 길이를 구할 수 있겠죠? 즉 루트 선분 에이에이치의 제곱 더하기 씨에이치의 제곱이므로 선분 에이에이치의 제곱, 즉 C 사인 B의 제곱에 선분 씨에이치, 바로 A 빼기 C 코사인 B를 제곱하여 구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공식으로 기억하기보다는 그 과정과 순서를 기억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두 번째, 한 변의 길이와 양 끝각의 크기를 알게 되면 나머지 변의 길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 주어진 삼각형 에이비씨에서는 한 변의 길이 A와 양 끝각인 각 B와 각 C의 크기가 주어졌네요. 그럼 어떻게 변의 길이를 구할 수 있을까요? 선분 에이씨의 길이를 구해보도록 합시다. 이때 C에서 대변에 수선을 긋고 수선의 발을 H라고 할게요. 그럼 우리는 직각삼각형 씨에이치비에서 각 B를 기준으로 했을 때 빗변의 길이가 주어졌으므로 높이인 씨에이치를 구할 수 있습니다. 바로 빗변인 A에 사인 B를 곱하면 되겠죠? 따라서 이렇게 선분 씨에이치의 길이를 구하였습니다. 그럼 이제 또 다른 직각삼각형인 에이에이치씨를 살펴볼게요. 사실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두 내각의 크기가 주어졌으므로 각 A의 크기도 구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각 A를 기준으로 했을 때 선분 씨에이치의 길이는 높이가 되며 빗변인 선분 에이씨의 길이도 구할 수 있겠네요. 사인 A를 이용해 보겠습니다. 그럼 선분 에이씨는 사인 분의 선분 씨에이치로 나타낼 수 있겠네요. 우리는 선분 씨에이치의 길이를 A 사인 B로 구하였습니다. 이렇게 한 변의 길이와 양끝각의 크기가 주어지게 되면 다른 변의 길이도 구할 수 있죠? 이 역시 공식으로 기억하기보다는 그 과정을 순서대로 기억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확인 일. 오른쪽 그림과 같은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선분 에이씨의 길이를 구하려고 합니다. 다음을 구해보도록 하죠. 주어진 삼각형 에이비씨는 두 변의 길이와 그 끼인 각 육십 도가 주어졌습니다. 그럼 나머지 한 변인 선분 에이씨의 길이도 구할 수 있겠죠? 그것을 묻는 문제입니다. 먼저 첫 번째, 선분 에이에이치의 길이를 구해보도록 할게요. 이는 삼각형 에이비에이치에서 기준각이 육십 도이고 빗변의 길이가 주어졌으므로 빗변 십에 사인 육십 도를 곱해서 높이를 구할 수 있겠죠? 따라서 선분 에이에이치는 십 사인 육십 도입니다. 우리는 사인 육십 도를 이분의 루트 삼이다 라고 학습하였습니다. 즉 십에 이분의 루트 삼을 곱해서 오 루트 삼 센티미터가 선분 에이에이치의 길이가 되겠네요.
이번에는 선분 씨에이치의 길이를 구해보도록 합시다. 그런데 그 전에 우리는 비에이치의 길이를 안다라고 하면 십이에서 선분 비에이치의 길이를 빼서 선분 씨에이치의 길이를 완성할 수 있겠죠? 그럼 선분 비에이치의 길이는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요? 역시 기준각과 빗변의 길이가 주어졌으므로 선분 비에이치는 빗변 십에 코사인 육십 도를 곱하면 됩니다. 계산해 보도록 하죠. 그럼 이는 십 곱하기 이분의 일, 오 센티미터가 되겠네요. 그럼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선분 씨에이치의 길이는 십이에서 오를 뺀 칠 센티미터가 됩니다. 이제 선분 에이씨의 길이를 구해볼게요. 그럼 직각삼각형 에이에이치씨에서 두 변의 길이를 순서대로 구하였으므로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삼각형 에이에이치씨에서 빗변에 해당하는 선분 에이씨의 길이는 루트 오 루트 삼을 제곱하고 칠을 제곱하여 더해줍니다. 그럼 루트 칠십오 더하기 사십구, 즉 루트 백이십사인 이 루트 삼십일이 되지요. 이렇게 우리는 두 변과 그 끼인각이 주어지면 나머지 한 변인 선분 에이씨의 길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 확인 이. 오른쪽 그림과 같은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선분 에이씨의 길이를 구하려고 합니다. 다음을 구해보도록 하죠. 주어진 삼각형은 한 변의 길이와 양끝각의 크기가 주어졌죠? 그럼 나머지 변의 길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 선분 에이씨의 길이를 구해보도록 하죠. 그러기 위하여 C에서 대변 에이비에 수선을 긋고 그때 수선의 발을 H라고 하여 선분 에이씨의 길이를 구해보도록 하죠. 첫 번째, 각 A의 크기를 살펴보도록 합시다. 우리는 두 내각의 크기가 삼십 도, 백오 도라고 하였으므로 나머지 한 내각의 크기는 백팔십 도에서 두 내각을 뺀 사십오 도가 된다라고 할 수 있네요. 두 번째, 선분 씨에이치의 길이를 구해보도록 합시다. 선분 씨에이치의 길이는 직각삼각형 비씨에이치에서 삼십 도를 기준으로 하였을 때 높이가 됩니다. 그럼 사인 삼십 도는 십이분의 선분 씨에이치가 되므로 곧장 선분 씨에이치를 구하는 식을 만들면 빗변 십이에 사인 삼십 도를 곱해서 구할 수 있죠.
그럼 십이 곱하기 사인 삼십 도 이분의 일은 육 센티미터가 되네요. 그럼 우리는 선분 씨에이치의 길이를 구하였습니다. 이제 삼각형 에이에이치씨에서 선분 에이씨의 길이를 구해볼게요. 우리는 각 A의 크기가 사십오 도이고 이 각을 기준으로 했을 때 높이가 주어졌으므로 빗변의 길이는 사인 사십오 도를 이용해서 관계식을 만들 수 있습니다. 사인 사십오 도는 선분 에이씨분의 선분 씨에이치가 되어 곧장 선분 에이씨의 길이를 구하는 식을 만들면 사인 사십오 도 분의 육이 됩니다. 그럼 이는 육 나누기 사인 사십오 도와 같고 이는 육 나누기 이때 사인 사십오 도는 이분의 루트 이죠. 그럼 육 곱하기 루트 이분의 이를 간단히 정리해보면 육 루트 이 센티미터가 되죠. 이렇게 삼각형에서 한 변의 길이와 양 끝각의 크기가 주어지면 다른 변의 길이도 구할 수 있습니다. 삼. 삼각형의 높이. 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와 그 양 끝각의 크기를 알 때 삼각형의 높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예각 삼각형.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한 변의 길이와 양 끝각의 크기가 주어졌네요. A에서 대변에 수선을 긋고 수선의 발을 H라고 하면 선분 에이에이치가 높이가 될 겁니다. 높이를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요? 이때 우리는 두 개의 직각삼각형이 만들어짐을 알 수 있고 직각삼각형 에이비에이치에서 두 내각의 크기가 주어졌습니다. 그럼 나머지 한 내각의 크기도 구할 수 있겠죠? 그 크기를 X라고 할게요. 그리고 직각삼각형 에이에이치씨에서도 마찬가지로 나머지 한 내각의 크기를 구할 수 있습니다. 그 크기를 Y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직각삼각형 에이비에이치를 살펴보죠. 이때 우리가 구한 X를 기준으로 하였을 때 선분 에이에이치는 밑변이 됩니다. 그럼 높이인 선분 비에이치를 구할 수 있을까요? 탄젠트 X는 H분의 선분 비에이치가 되겠네요. 따라서 이때 선분 비에이치를 구하는 식을 만들어 보면 H 탄젠트 X가 됩니다.
같은 방법으로 삼각형 에이에이치씨에서 Y를 기준으로 했을 때 밑변의 길이는 H가 되고 높이인 씨에이치를 구하는 식을 만들어 보면 H 탄젠트 Y가 되죠. 그것의 합이 바로 선분 비씨, 주어진 한 변의 길이 A와 같아지게 되죠. 그럼 이 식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죠. 이때 우변을 H로 묶을 수 있습니다. 그럼 A는 H 탄젠트 X 더하기 탄젠트 Y가 되고 양변을 탄젠트 X 더하기 탄젠트 Y로 나누게 되면 H에 대한 식을 만들 수 있네요. 그럼 높이 H는 탄젠트 X 더하기 탄젠트 Y분의 A가 되죠. 이와 같은 방법으로 예각삼각형의 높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 공식을 무조건 외우기보다는 그 과정과 순서를 익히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두 번째 둔각 삼각형에서도 우리는 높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 한 변의 길이와 양 끝각의 크기가 주어지게 되면 선분 에이에이치, 삼각형의 높이를 구할 수 있죠. 먼저 직각삼각형 에이비에이치에서 두 내각의 크기가 구십 도, 그리고 B의 크기가 주어지므로 나머지 한 내각의 크기를 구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구한 각의 크기를 X라고 할게요. 뿐만 아니라 직각삼각형 에이씨에이치에서도 구십 도, 그리고 이 내각은 각 C의 크기를 이용해서 구할 수 있고 따라서 나머지 한 내각의 크기도 구할 수 있습니다. 그 크기를 Y라고 할게요. 그럼 먼저 우리는 직각삼각형 에이비에이치를 살펴보겠습니다. 각 X를 기준으로 했을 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높이는 밑변이 됩니다. 그럼 높이인 선분 비에이치의 길이를 구해볼게요. 이는 탄젠트 X는 H분의 선분 비에이치이므로 이 식을 이용하여 H 탄젠트 X로 구할 수 있죠. 그 다음 또 다른 직각삼각형 에이씨에이치를 살펴보면 Y를 기준각으로 했을 때 밑변의 길이는 높이 H가 되고 높이는 선분 씨에이치가 됩니다. 그럼 이 식도 마찬가지로 선분 씨에이치를 구하는 식으로 바꾸면 H 탄젠트 Y입니다. 우리는 각각의 선분을 이용하여 주어진 길이인 선분 비씨, 즉 A를 정리할 수 있죠. 선분 비씨의 길이는 선분 비에이치의 길이에서 선분 씨에이치의 길이를 빼서 구할 수 있죠. 그 길이는 A가 됩니다.
그럼 다시 한번 이 식을 정리해서 높이를 구하는 식으로 바꾸어 보도록 하죠. 이때 우변을 h로 묶어볼게요. 그럼 a는 다음과 같아지고 양변을 탄젠트 x 빼기 탄젠트 y로 나누면 h에 대한 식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바로 탄젠트 x 빼기 탄젠트 y분의 a가 되겠네요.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공식을 외우기보다는 그 방법과 순서를 기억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확인 일. 각 B는 육십 도, 각 C는 사십오 도, 선분 비씨는 육인 예각삼각형 에이비씨의 높이를 구하는 과정입니다. 네모 안에 알맞은 것을 써 넣어 보도록 하죠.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선분은 에이에이치, 즉 이 길이가 주어진 삼각형의 높이가 될 겁니다. 그 길이를 H라고 놓을게요. 그리고 우리는 한 변의 길이와 양 끝각의 크기가 주어졌고 이때 길이를 알고 있는 선분 비씨의 길이를 구하는 식을 통해서 높이 H를 구해볼게요. 먼저 삼각형 에이비에이치를 살펴보겠습니다. 구십 도, 육십 도이므로 나머지 한 내각은 삼십 도가 되죠. 삼십 도를 기준으로 H는 밑변이 되고 선분 비에이치는 높이가 됩니다. 따라서 탄젠트 삼십 도는 H분의 선분 비에이치가 되며 이때 선분 비에이치는 H 탄젠트 삼십 도가 되죠. 여기에 정리해볼까요? H 탄젠트 삼십 도. 그럼 우리는 이때 탄젠트 삼십 도의 값을 알고 있죠. 바로 삼분의 루트 삼입니다. 그 값에 h를 곱해서 간단히 해두도록 하죠. 이제 또 다른 삼각형 에이에이치씨를 살펴볼게요. 이때 구십 도 사십오 도이므로 나머지 한 내각의 크기는 사십오 도가 되고 사십오 도를 기준으로 역시 H는 밑변, 선분 씨에이치는 높이가 됩니다. 따라서 같은 방법으로 선분 씨에이치는 H 탄젠트 사십오 도. 이때 탄젠트 사십오 도는 일이므로 H로 나타낼 수 있겠네요. 이 과정을 주어진 식에 넣어볼게요.
이제 우리는 선분 비씨의 길이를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이는 선분 비에이치 더하기 씨에이치로 삼분의 루트 삼 h 더하기 h입니다. 그리고 그 합은 육이 되어야 되겠죠? 그럼 이때 이 식을 h로 묶어보겠습니다. 그럼 삼분의 루트 삼 더하기 일, h는 육이 되겠네요. 이는 삼분의 루트 삼 더하기 삼 그리고 곱하기 h가 육이고 h를 구하는 식으로 바꾸어 보면 육 곱하기 루트 삼 더하기 삼분의 삼입니다. 주어진 식을 간단히 하면 분모의 유리화하여야 되겠죠? 그럼 삼으로 묶어 삼 빼기 루트 삼이 되죠. 이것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주어진 예각삼각형의 높이입니다. 확인 이. 다음은 각 B가 삼십 도이고 각 C가 백이십 도, 선분 비씨가 십팔인 둔각삼각형 에이비씨의 높이를 구하는 과정입니다. 네모 안에 알맞은 것을 써 넣어 보도록 하죠. 한 변의 길이와 양끝각의 크기가 주어졌네요. 그럼 이러한 삼각형의 높이는 주어진 한 변의 길이를 다시 구하는 식을 만들고 그를 이용하여 높이를 구합니다. 주어진 둔각삼각형의 높이는 선분 에이에이치의 길이가 되고 그를 간단히 하기 위하여 H라고 놓을게요. 먼저 삼각형 에이비에이치를 살펴보겠습니다. 이때 구십 도, 삼십 도이므로 나머지 한 내각의 크기는 육십 도가 되네요. 그럼 육십 도를 기준으로 했을 때 선분 에이에이치, 즉 H는 밑변이 되고 선분 비에이치는 높이가 됩니다. 그럼 탄젠트 육십 도는 H분의 선분 비에이치가 되어 선분 비에이치를 구하는 식을 만들면 H 탄젠트 육십 도라고 정리할 수 있겠네요. 그럼 탄젠트 육십 도의 값을 이용하여 H 곱하기 루트 삼, 간단히 루트 삼 에이치로 쓸 수 있겠네요. 주어진 식의 빈칸에 정리해 볼게요. 육십 도 루트 삼 에이치. 이번에는 삼각형 에이씨에이치를 살펴보겠습니다. 이때 구십 도, 백이십 도를 이용하여 백팔십 도에서 빼서 육십 도, 그리고 나머지 한 내각의 크기는 삼십 도로 그 크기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역시 삼각형 에이씨에이치에서 삼십 도를 기준으로 하면 H는 밑변이 되고 선분 씨에이치는 높이가 되겠네요.
역시 선분 씨에이치를 구해보면 H 탄젠트 삼십 도가 되고 이는 H에 삼분의 루트 삼을 곱해서 나타낼 수 있습니다. 빈칸에 넣어볼게요. 그럼 각각 삼십 도와 삼분의 루트 삼을 넣어보면 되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주어진 길이 선분 비씨의 길이를 직접 구하는 식을 만들 겁니다. 선분 비씨의 길이는 선분 비에이치의 길이에서 선분 씨에이치의 길이를 빼서 구할 수 있죠. 따라서 루트 삼 에이치에서 삼분의 루트 삼 에이치를 빼면 선분 비씨의 길이인 십팔이 됩니다. 이 식을 간단히 할게요. H로 묶어보면 루트 삼 빼기 삼분의 루트 삼 에이치가 되고 이것은 십팔이 됩니다. 삼으로 통분하면 삼 루트 삼 빼기 루트 삼에 h를 곱하면 십팔이 되고 주어진 식을 h는 꼴로 정리하면 십팔 곱하기 주어진 식은 삼분의 이 루트 삼입니다. 그럼 이 루트 삼분의 삼을 곱하면 되겠네요. 이를 간단히 하고 분모의 유리화하면 구 루트 삼이 됩니다. 이렇게 우리는 둔각 삼각형의 높이 구 루트 삼을 구하였습니다.